안녕하세요. 하이연두의 연두예요. 오늘의 여섯 번째 맛집 리뷰 시작할게요. Go go! 오늘은 신창동에 위치한 스핀스핀스시라는 회전초밥집에 다녀왔어요. 외관과 내부 인테리어는 이렇게 힙한 카페 느낌이에요. 전혀 회전초밥집 같지 않죠? 가게가 너무 예뻐서 외부에서 사진도 한 장 찍었어요. 문 앞에 영업시간도 적혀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완전 힙하고 깔끔 그 자체, 너무 예쁜 초밥집이에요. 초밥집 맞냐고요? 이름부터 귀여워요. 스핀스핀! 제 뱃속으로 직행할 초밥들이 줄지어 나오고 있어요. 스핀스핀의 모든 초밥 가격은 천구백구십 원이에요. 완전 가격 혜자스럽지 않습니까? 회전초밥집은 사실 먹다 보면 부담스럽기도 하잖아요. 근데 모든 접시 가격이 통일돼서 걱정 않고 마구잡이로 가져다 먹었어요. 먼저 자리에 앉으면 이렇게 컵에 장국을 담아주시고 일회용 미니 종지에 와사비랑 간장을 주세요. 깔끔하고 좋은 구성인 것 같아요. 레일 위에 초밥도 마음껏 가져다 먹을 수 있지만 이렇게 따로 먹고 싶은 음식은 태블릿 피씨로 주문도 가능해요. 주문을 하고 나면 앞에 계신 직원분께서 그 자리에서 뚝딱 만들어서 바로바로 주신답니다. 태블릿 피씨의 메뉴들이 어떤 게 있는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전부 찍어봤어요. 초밥 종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대체적으로 새우가 들어간 초밥 메뉴가 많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메뉴로 튀김이랑 면 요리도 있어요. 다양한 세계 맥주들이랑 한 잔 와인들도 팔고 있어요. 제가 탄산 중독자라서 외식하면 무조건 탄산음료를 시키거든요. 요즘 거의 콜라 중독자가 돼서 탄산을 끊어보려고 노력 중인데 마침 제로콜라가 있는 거예요. 식당에 제로콜라 있는 곳 거의 없잖아요. 정말 진짜 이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자리마다 있는 일회용 종지에 락교랑 단무지도 덜어 담았어요. 락교랑 단무지는 레일 위에 돌아다녀서 눈에 보일 때 얼른 옮겨 담으세요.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온 한치초밥 먼저 납치해서 입에 넣었는데요. 오, 한치초밥 진짜 비리지도 않고 쫀득쫀득 맛있었어요. 생선회 비리면 아예 못 먹는데 싱싱해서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 소라초밥을 먹어봤는데 소라초밥은 약간 내장 맛이 떫은 맛이 나서 아쉬웠어요. 초밥 먹다가 퍽퍽해질 때쯤 여유로운 장국 타임 한 번씩 가져주시면 좋아요. 생새우 초밥도 새우가 완전 탱글탱글! 참치초밥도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어요. 그리고 빨간 접시에 담긴 초밥들은 직원분께 말씀드리면 전자레인지에 따뜻하게 데워서 가져다 주세요. 음, 대존맛탱! 초밥이 거의 그래도 실패 없이 맛있었어요. 레일 위에 올라온 계속 반복된 초밥들만 있어서 이번엔 태블릿 피씨로 주문해봤답니다. 저는 양파랑 사과소스 올라간 연어를 제일 좋아해서 바로 주문했어요. 미쳤어요, 미쳤어! 존맛탱! 역시 연어초밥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새우랑 계란 올라간 초밥 진짜 제일 맛있었어요. 위에 치즈가루? 뿌링클가루 비슷한? 아무튼 그런 게 뿌려져 있었는데 짭조름 달달하면서 호불호 없는 맛이었어요. 먹다 보니 맛있고 음악도 힙한 음악들이 흘러나와서 흥을 주체하지 못하고 너무 신나서 춤춰대고 난리였어요. 약간 맛있는 거 먹으면 어깨춤 절로 나잖아요. 근데 브금까지 신나버리니까 기분이 좋아지면서 음식도 더 맛있게 느껴지는 기분이었어요. 엔돌핀 팍팍 돌아요. 아까 그 치즈가루 올라간 메뉴들 보이는 대로 집어왔는데 마법가루인가요? 저 가루 올라간 초밥들 전부 다 존맛탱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유부초밥도 시켰어요. 유부초밥은 역시 맛이 없을 수 없죠. 다이어트 한답시고 일일 일식 중이었다가 먹방 촬영 날에 치팅 데이 신나게 해버렸네요. 전체적으로 초밥들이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요. 정말 쉬지 않고 먹은 것 같아요. 롤도 맛있어. 초밥 킬러이신 분들, 가격 생각하지 않고 맛있고 퀄리티 좋게 많이 드시고 싶으신 분들 스웩 넘치는 신창동 스핀스핀 한번 가보셔요. 추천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하이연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